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두산 대 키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은 곽빈을 내세워 육 연승에 도전합니다. 일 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곽빈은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무서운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이십삼 일 키움 원정에서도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음을 고려한다면 홈에서도 호투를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무너뜨리면서 허경민의 쐐기 홈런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그야말로 끈끈한 경기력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스피드 야구가 되기 시작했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듯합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정철원과 박치국의 오버페이스가 문제가 될 여지가 많습니다. 키움은 이안 맥기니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맥기니는 첫 등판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첫 등판의 상대가 바로 두산이었음을 고려한다면 복수냐 호투냐에 따라 앞으로의 길이 달라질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와이드너와 김영규를 공략하면서 네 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육 회부터 제대로 된 공격을 하지 못한 게 결국 역전패로 가는 빌미를 제공하고 말았습니다. 상위 타선 세 명을 제외하면 믿을 타자가 없다는 건 정말 러셀의 빈 자리를 느끼게 하는 부분일 듯합니다. 막판에 삼 이닝 삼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원종현을 괜히 데려온 듯합니다. 최근 두산의 타격은 경기 후반에 상당히 끈끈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펜이 약한 키움으로선 이 문제가 가장 큰 변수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맥키니가 케이비오에 빠르게 적응하고 있긴 하지만 잠실의 곽빈 공략은 여러모로 힘든 게 사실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롯데 대 엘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롯데는 박세웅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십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박세웅은 그야말로 국가대표 에이스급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십삼 일 엘지 원정에서 팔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그에게 필요한 건 타선의 지원뿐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와 윤대경을 공략하면서 홈런 이 발 포함 네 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여전히 타격이 좋다는 말을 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홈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듯합니다. 삼 이닝을 간신히 일 실점으로 버텨낸 불펜은 구승민이 정말 대위기를 잘 막아냈습니다. 엘지는 아담 플럿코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무패 행진이 깨진 플럿코는 이 후유증을 벗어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이십사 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원정이라는 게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칠 회 말 터진 오지환의 동점 홈런 포함 여덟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세 점 차로 지고 있던 경기를 뒤집어냈다는 점이 팀의 사기를 크게 올려줄 것입니다. 특히 불펜 공략 성공은 롯데 공략의 큰 포인트가 될 듯합니다. 허나 제구가 흔들린 박명근의 이 실점은 그만큼 피로도가 누적되었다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박세웅은 직전 엘지전에서 압도적 투구를 펼쳤고 플럿코는 금년 롯데 상대로 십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 중입니다. 선발만 놓고 본다면 그야말로 막상막하입니다. 하지만 불펜의 우위는 확실히 엘지가 가지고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엔씨 대 삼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엔씨는 송명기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선발 복귀전이었던 일 일 케이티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송명기는 역시 선발 복귀의 리듬을 찾지 못한 게 부진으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래도 홈 경기에 나름 강점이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여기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다섯 점을 득점한 엔씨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후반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점이 무엇보다 반가울 것입니다. 원정에서 살아난 감각은 홈으로 이어질 수 있을 듯합니다. 오 점 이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 점 일 이닝을 버틴 류진욱이 정말 큰 일을 해냈습니다. 삼성은 데이빗 뷰캐넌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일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뷰캐넌은 그야말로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일단 패턴상으로는 호투 타이밍이고 원정 투구가 좋은 편인데 오월 이십일일 엔씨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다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브랜든 상대로 단 한 점을 올리는 데 그친 삼성의 타선은 구자욱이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무기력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원정에서 반등은 쉽지 않을 듯합니다. 등판과 동시에 또 홈런을 허용한 오승환은 더 이상 기대를 가질 수 없는 듯합니다. 드디어 엔씨의 연패는 끝났습니다. 그러나 삼성의 연패는 현재 진행형이고 뷰캐넌이 받는 심적인 압박은 대단할 것입니다. 물론 선발만 놓고 본다면 유리한 건 분명 삼성이겠지만 엔씨의 타선은 홈에서 강점이 있고 전날 경기에서 뒷심도 확실히 되살아났습니다. 반면 삼성의 타선은 갈수록 페이스가 나빠지고 있고 불펜 문제가 매우 심각한 편입니다. 뒷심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대 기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티는 엄상백 카드로 분위기 전환에 나섭니다. 삼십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일 점 일 이닝 무실점의 구원 투구를 보여준 엄상백은 한 번의 분위기 전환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가 관건입니다. 이십사 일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그 이전보다 좋아졌다는 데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켈리와 박명근 상대로 일곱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원정에서 꾸준한 타격감을 유지했다는 점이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이 팀의 타선은 원정보다 홈에서 더 위력적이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삼 이닝 동안 사 실점을 내주면서 역전을 허용한 불펜은 서서히 과부하의 문제점이 터지고 있습니다.
기아는 김건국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일 일 엘지 원정에서 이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건국은 그야말로 한순간에 무너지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어느 정도 한계점이 명확한 투수이기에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을 완벽히 무너뜨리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일곱 점을 득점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일 차전에 이어 이 차전에서도 식지 않는 타격감을 과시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최대의 무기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김도영, 나성범, 최형우로 이어지는 라인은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러나 일 이닝 오 실점을 허용하면서 하마터면 경기를 날려버릴 뻔했던 불펜은 결국 피로도가 한계에 이른 듯합니다. 엄상백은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갈수록 좋아지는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이번 경기는 홈이라는 강점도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최근 케이아이에이의 타격이 좋긴 하지만 케이티 역시 홈 경기 타격은 대단히 좋은 팀입니다. 특히 김건국의 이닝 소화 문제를 고려한다면 전날 크게 흔들린 케이아이에이 불펜이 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한화 대 에스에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는 리카르도 산체스가 기선 제압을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일 일 삼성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산체스는 그야말로 확실하게 오, 육 이닝을 막아줄 수 있는 투수의 위용을 과시 중입니다. 특히 처음으로 에스에스지를 상대한다는 게 엄청난 강점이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 상대로 노시환의 솔로 홈런 포함 세 점을 올리는데 그친 한화의 타선은 득점권의 집중력이 일 차전보다 떨어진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번의 결정적 찬스를 날려버린 닉 윌리엄스는 빠르게 한계점을 드러내는 중입니다. 문동주 강판 이후 오 이닝 동안 일 안타 일 실점을 내준 불펜은 한동희에게 허용한 홈런이 너무나 뼈아플 것입니다. 에스에스지는 로니스 엘리아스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일 일 키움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엘리아스는 최근 삼 경기에서 투구 내용이 매우 좋지 않은 편입니다. 원정 경기 투구가 조금 더 낫긴 하지만 최대 기대치는 큐에스가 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에게 막혀 있다가 팔 회 말에 기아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여섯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후반에 타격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이번 경기도 여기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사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수고가 많았습니다. 양 팀 모두 화력 자체는 상당히 좋은 편이라는 걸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산체스는 처음 보는 타자들이 대단히 공략하기 힘든 공을 던지는 반면 엘리아스는 한계점이 명확한 투수고 이 차이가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